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상속증여 전문가 나철호 회계사입니다. 거의 저희가 두 달 만에 여러분들을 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두 달 동안 2월, 3월이 제 회계법인에서는 너무나 바쁜 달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두 달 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별거 없이 건강하셨습니까? 자, 최근에 대통령 선거가 지나고 인수위에서 부동산 세제 개편에 대한 전반적인 예고가 있습니다. 하나 이제 법은 이제 그 여야의 어떤 대승적 합의를 통해서 국회를 통과해야 되는 사항이고요. 시행령은 국무회의를 통해서 의결이 돼야 되는 사항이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추후에 법이든 시행령이든 관련된 부분이 통과가 되면 그때 자세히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 자, 오늘은 상속증여 절세전략 23편이 되겠습니다. 1주택자 자매가 아파트 한 채를 공동으로 상속을 하면 2주택이 되나요? 이것을 양도세, 종부세 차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웹툰을 잠깐 보겠습니다.
언니, 이번에 공동 상속받은 아파트 누구 소유로 보나요?
공동 소유라 각자 소유한 것으로 볼지 연장자인 내 것으로 볼지 모르겠네.
언니네와 우리는 각각 1주택을 보유하고 있어 2주택으로 보면 세금이 걱정이 되네요.
아차, 이번에 종부세가 개정되어서 상속일로부터 2년간은 주택수에서 제외하기로 했다지.
다행이네. 그럼 2년간은 종부세 걱정은 없네요. 2년이 지나면 어떡하나요?
2년 이내에 매도해야지?
언니, 매도할 때 양도세는 2주택자 중과가 되나요?
글쎄, 종부세와 양도세 주택수 계산이 다르다고 하던데 회계사님께
예, 여러분들 웹툰 내용 잘 보셨습니까? 언니와 그 자매 간에 공동으로 상속을 받았는데 각각 1주택이 있다라는 거죠. 했을 때 종부세가 이번에 개정이 됐던 이야기가 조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양도하게 되었을 때 어떻게 볼 것이냐. 그래서 여러분들 먼저 이렇게 보면 먼저 종부세 테마를 잠깐 볼게요. 종부세를 공동으로 상속을 받은 경우, 그러면 생전에 공동으로 증여를 받는 경우를 각각 나누어서 설명을 한번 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이 양도세 테마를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양도세를 이렇게 공동으로 상속을 받았을 때 하고 공동으로 증여를 받았을 때 각각 어떻게 보는지에 관련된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종부세는요, 최근에 이제 개정이 되었습니다. 공동으로 증여를 자식 3명이 공동으로 증여를 받았을 때 주택수 계산은 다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로 한다. 이렇게 공동 증여를 받았을 때는. 근데 공동으로 상속을 받았을 때는 종전 규정에 의하면 지분율이 몇 프로? 지분율이 20%이고 and 주택 공시가격이 얼마? 공시가격이 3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주택수 계산에서 제외가 됐다라는 거죠. 주택수에서 제외를 했다. 이렇게. 근데 지금 현행은 금년 2022년 2월 언제죠? 2월 15일 이후에 상속이 개시되는 것부터는 어떻게 하냐면 상속을 받고 2년간은 아예 주택수에서 제외를 한다. 물론 뭐 수도권, 광역시, 특별시 외 지역은 3년입니다만 주택수를 제외하고 2년이 넘으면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개정이 됐다는 거죠. 물론 현재 상속을 받았을 때 주택수 일시적 2주택이 되는 거에 대한 종부세의 어떤 불편함을 해소를 해줬죠. 단 이제 2년 이내에 매각이 안 되었을 때는 다시 이제 주택수에 포함이 되어서 중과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무슨 이야기냐? 본인이 1주택이 있고 상속을 받아서 2주택이 되었을 때 종부세를 계산할 때는 2주택 중과가 아니라 2년까지는 각각 1주택으로 이렇게 계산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변화가 이번에 큰 이슈가 있었고요. 두 번째 테마는 양도세 이슈를 한번 볼게요. 만약에 공동으로 상속을 받거나 공동으로 증여를 받았을 때 다주택 주택수 계산 어떻게 하느냐. 제가 세목에 따라서 계산 방식이 틀리다. 공동으로 증여를 받았을 때는 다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이렇게 한다는 거죠. 자식 1, 자식 2, 자식 3에게 만약에 공동상속을 했을 때 양도세 테마, 누구 주택을 볼 것이냐, 주택수 중과 여부를 판단했을 때 주택수 판정은요, 만약에 3분의 1씩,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씩 공동상속을 받았다면 여러분 누구 주택으로 봅니까? 누구 주택? 지분율이 똑같잖아요. 맨 처음에는 지분율, 그 다음에는 여러분 뭐? 그 다음에 뭡니까? 두 번째는 지분율이 높은 자, 두 번째는 거주자, 세 번째는 연장자 순으로 본다. 그래서 이 경우에 지분율이 같고 거주한 사람이 없다면 연장자의 주택으로 보고 나머지는 주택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 테마. 그러니까 종합부동산세를 계산할 때 주택수 판정과 양도세 계산할 때 주택수 판정이 같다 틀리다? 틀리다라는 거고, 그것을 상속으로 받는 경우랑 증여를 받는 경우가 각각 양쪽 케이스가 틀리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는 자, 이 주택을 팔았을 때는 과연 어떻게 할 것이냐? 팔았을 때는 과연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잠깐 지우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 내가 예를 들어서 일반 주택이 하나 있었어. 일반 주택이 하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상속으로 인해서 본인이 주택수가 하나 늘어났어. 그럼 몇 개? 두 개 주택이 있잖아요. 예. 이때 여러분, 일반 주택을 먼저 양도하면, 먼저 양도 시에는 세금 효과가 어떻게 됩니까? 2주택 중과가 되나요? 아니에요. 일반 주택을 먼저 양도했을 때는 비과세 혜택이 되는 거예요. 비과세. 언제까지? 평생 아무 때나. 내가 일반 주택이 있었는데 상속으로 인해서 2주택이 되었다 하더라도 일반 주택을 먼저 양도했을 때는 비과세 특례가 된다. 언제까지? 평생 아무 때나. 근데 상속주택을 먼저 양도했을 때는 여러분 과세가 되죠? 그때는 과세가 돼. 근데 언제 양도하느냐, 5년 이내에 양도하는 경우와 5년이 초과하는 경우랑 각각 나눠져요.
과세는 되는데 5년 이내에 양도했을 때는 무슨 세율? 기본세율이 적용이 된다. 5년이 초과했을 때는 무슨 세율? 중과세율이 적용이 된다라는 거에 여러분들 각별히 유념하셔야 된다. 자, 오늘의 핵심 내역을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 최근 종부세 개정 언제? 2월 15일 이후에 상속이 개시된 분부터 공동상속주택은 상속 개시일부터 2년간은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 그러나 양도하는 경우에는 지분율, 거주자, 연장자 순으로 주택수를 산정을 한다. 그렇잖아요. 상속으로 2주택이 된 자가 상속주택을 5년 이내에 매각했을 때는 기본세율, 5년이 경과했을 때는 중과세율이 적용이 되고, 만약에 상속으로 인해서 2주택이 되었다 하더라도 양도주택을 먼저 매각하면 뭐다? 비과세 특례가 적용이 된다. 그리고 공동증여는 상속과 달리 특례가 적용이 되지 않고 각각 종부세든 양도소득세든 각각 플러스 1주택으로 본다. 자, 오늘의 핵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